안녕하세요. 광교곰입니다. 고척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무순위 청약이 나왔습니다. 이거 지난 5월에 분양한 건데요. 뭐 일단은 그 정규 청약에서 사실은 뭐 한 10대 1 정도 됐습니다. 근데 이제 일부가 이제 미계약이 돼가지고, 그러니까 미분양인 거죠. 그래서 이제 사후로 나온 건데, 뭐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. 뭐 위치는 구로구 고척동 148-1번지. 여기가 좀 위치가 애매합니다. 그러니까 뭐 그 1호선 라인도 아니고요. 또 이제 가깝기는 그 2호선 연장선, 그 신도림에서 그 까치산 가는 2호선 연장선이 있죠. 거기가 가깝지만은 또 이제 역세권은 아닙니다. 그러니까 양천구청역이 비교적 가깝지만 네, 뭐 역세권은 아니고요. 뭐 걸어서 한 15분, 20분 정도 걸린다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하여튼 역세권이 아니고 입지가 애매하고 뭐 약간 이렇게 외진 곳인데, 뭐 일단은 서울이니까 기본적인 편의시설은 다 있지만, 뭐 학교도 있고 다 있지만 아주 이렇게 뭐 인프라가 좋은 그런 동네는 아닙니다. 뭐 이게 이제 미계약이 된 이유가 있겠죠. 총 983세대를 분양했고요. 이제 그 중에 576세대가 일반 분양한 재개발 아파트인데 미계약이 이제 39세대가 나왔습니다. 59B가 18세대, 분양가는 9억 6천이었고요. 59D가 1세대, 분양가는 9억 9천이었습니다. 84A가 이제 19세대, 분양가는 12억 4천이었고요. 84C가 1세대, 분양가는 12억이었습니다. 다 기본적으로 이제 판상형이고요. 84C만 탑상형 LDK 구조입니다. 근데 하여튼 뭐 일단은 구조는 그 84C 빼면 다 괜찮은 거고요. 층도 저층이 좀 있지만 뭐 괜찮은 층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나쁘진 않습니다. 보통 이제 재개발 아파트는 저층이 많은데 여기도 뭐 저층이 꽤 있습니다. 근데 아주 나쁜 저층은 없고요. 하여튼 뭐 괜찮은 층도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무순위 청약이다 보니까 뭐 청약했다가 뭐 계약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이게 그 하여튼 꼭 청약 통장은 뭐 쓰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뭐 자격 되시는 분들은 일단은 청약은 해보고 뭐 마음에 안 들면 계약 안 하면 되죠. 이제 발코니 확장비가 1100에서 한 1500 정도 있고요. 또 옵션도 이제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수도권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. 이게 이제 무순위 청약인데, 최근에 이제 무순위 청약도 강화돼 가지고 수도권 거주 무주택자만 가능합니다. 7월 8일 날 청약홈에서 청약하고요. 7월 11일 날 발표하고 7월 17일 날 이제 계약을 해야 됩니다. 계약금은 뭐 1차 1,000만 원 포함해 가지고 하여튼 1개월 이내에 10% 내야 되고요. 전매 제한은 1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7월 11일 발표하니까 내년 7월 11일 이후에 전매 가능하고요. 실거주 의무는 없습니다. 입주는 28년 8월입니다. 여기가 이제 미계약이 된 이유가 입지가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. 또 분양가도 그렇게 싸지는 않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미계약이 됐는데, 이제 다시 생각해 보면은 입지가 썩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제 서울시고요. 구로구 고척동. 그 고척 스카이돔에서는 멀진 않지만 하여튼 좀 안쪽으로 좀 들어가야 되는 그런 위치입니다. 그래서 하여튼 그리고 분양가가 뭐 서울은 분양 자체가 많지 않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괜찮은 동네는 뭐 분양가도 이제 84제곱미터 기준으로 다 20억 넘어가고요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되는 게, 물론 입지 좋고 싸면 좋지요. 근데 하여튼 뭐 입지가 이렇게 썩 좋지는 않지만 서울은 분양 자체가 안 좋다. 뭐 생각하기 나름입니다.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경기도 괜찮은 곳이 더 낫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제 저는 이제 경기도 살죠. 하여튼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고, 그래도 서울인데 신축인데 뭐 괜찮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입지가 썩 좋지는 않고 분양가도 싼 건 아니지만 서울의 신축을 또 뭐 이 가격 이하로 사기는 어렵죠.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셔야 되고, 물론 이제 누구나 선호하는 그런 지역은 아니지만은 뭐 남들 생각할 거 없습니다. 내가 살기 좋고 내가 출퇴근하기 좋으면 되는 거지. 항상 입지라는 거는 물론 이제 누구나 좋아하는 곳을 가면 좋죠. 근데 이제 비싸니까. 하여튼 여기는 뭐 이제 내가 살기 좋으면 여기 뭐 괜찮다 생각하시면 청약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러니까 뭐 누구나 청약할 만한 단지는 아니고요. 그냥 내가 살기 괜찮을 것 같다 그러면 뭐 청약하셔도 되고, 일단 청약통장 없는 그냥 누구나 가능한 무주택자면 누구나 가능한 무순위 청약이니까 뭐 일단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 수도권 거주 무주택자라는 거는 나만 무주택이면 안 되고요. 그 주민등록상 전 세대원이 무주택자라야 무주택자입니다. 오늘 기준입니다. 7월 1일 기준으로 전 세대원이 이제 무주택자래야지 무주택자입니다. 나만 무주택자라고 청약할 수 없습니다. 그러니까 잘 확인해 보시고, 뭐 일단 청약해 보시고, 모델하우스 이런 거 미리 가보실 필요 없고요. 일단 청약해 놓고, 이거 뭐 청약통장 쓰는 것도 아니니까. 그래서 일단 청약해 놓고 당첨되면 모델하우스 한번 가보시고 마음에 안 들면 계약 안 해도 됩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